과거에 갇힌 에너지를 방류하라. 삶은 천국으로 가는 빛의 강줄기를 따라 계속 흘러가야 합니다. 현재를 과거의 감정과 상념, 체험들로 둑을 쌓고 그 흐름을 막지 마세요. 물이 흐르듯이 그대 삶이란 생명의 에너지가 자연스레 흐르게 하세요. 과거의 에너지를 방류하는 법은 간단 명료합니다. 어제와 전혀 다른 나를 살기로 결심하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어제 못하던 언행을 하고 정반대의 나를 계속 창조해 보는 것일 뿐, 생각만 할 뿐 실제 행동하지 않는 자에겐 새로운 차원은 오지 않습니다. 이런 게 맞다는 생각만 하는 자에겐 그 이상의 차원은 열리지 않습니다. 과거의 모든 좋고 나쁜 도둑들을 부숴버릴 때 비로소 새 흐름이 시작되는 것입니다.